아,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네.
이제는 날씨가 겨울로 들어가면서 완전 무장을 하지 않으면 일을 오래 할 수가 없다. 그래서 요즘은 방한복과 방한 신발을 알아보고 있는데 전에 몇 분이 댓글로 추천해 주셔서 그 상품을 구매할 예정이다. 요즘 평일에는 새로운 사무실을 알아보러 다니느라 정신이 없었는데 보면 뭐든 백 퍼센트의 만족은 없는 것 같다. 사무실 구조가 마음에 들면 가격이 마음에 안 들고, 가격이 마음에 들면 건물이 너무 낡았고, 구조 가격 마음에 다 들면 주차가 안 된다. 세상엔 쉬운 게 없다.
안녕하세요. 이거 같이 해요?
네.
네. 감사합니다.
최근에 댓글로 좋은 말씀을 해주시는 분들이 많다. 그런 좋은 얘기나 걱정해 주시는 것을 들으면 유튜브 시작하길 잘했다는 생각이 든다. 원래 배달 유튜브를 시작했던 이유가 배달 일을 하면 수입이 좋아서 투잡으로 도움은 되지만 계속 하다 보면 무언가 허한 마음도 들고 혼자 일하는 것에 대한 외로움, 안전에 대한 불안감 등 그만두고 싶은 마음이 많아진다. 그러다 배달 유튜브를 시작했는데 많은 분들이 공감해 주시고 정보도 주시면서 혼자가 아닌 동료들과 함께 일하는 것 같아 즐거운 마음에 일을 좀 더 할 수 있게 된 것 같다. 바이크를 문득 보니 세차할 때가 된 것 같다. 일반적으로는 사이드미러나 앞 윈드스크린만 자주 닦아주는 편이고 이 주에 한 번씩만 물 없이 사용하는 세차 전용 세제로 닦아주는데 이렇게 세차해도 되는 건지를 모르겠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배달지 도착해서 제일 좋은 순간은 고객 요청에 비번 적혀있고 엘베가 일 층으로 되어 있을 때이다. 예전에 배민 추가 배달료에 대해서 얘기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는 쿠팡은 추가 배달료가 없는 줄 알았다. 댓글로 쿠팡이 추가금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어 자세하게 알아보았다. 그 전에 배민 추가 배달료 네 가지를 먼저 다시 얘기 드리자면, 첫 번째는 배달료를 제외한 음식 금액이 십만 원이 넘을 경우 기본 배달료를 한 번 더 지급받을 수 있다. 십만 원 단위이기에 이십만 원일 시 이 배차, 삼십만 원일 땐 삼 배차다. 금액이 커서 받기 쉽지는 않지만 근처에 아웃백이나 킹크랩 전문점 같은 배달점이 있다면 받기 쉬울 수도 있다.
감사합니다.
두 번째는 음료 열세 잔 이상일 때 받을 수 있는데 자세히 알아보니 음료 열 잔에 음식 한 개 이상도 인정된다고 한다. 세 번째는 도착지가 십 층 이상일 때 엘베가 고장난 경우 지급 가능하다. 이때는 인증사진이 필요하니 꼭 사진을 찍어두어야 한다. 그리고 추가 오 층마다 오백 원을 더 받을 수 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기존 주소지에서 고객 주소가 변경됐을 때 거리가 이백 미터 이상일 경우 지급받을 수 있다.
쿠팡이츠는 정확한 공지가 없어서 들리는 얘기로만 정리해보았다. 쿠팡도 십만 원 단위로 추가 배차금을 받을 수 있다. 음료 열세 잔 이상도 배민과 동일하게 추가를 받을 수 있고 엘베 고장도 적용되는데 쿠팡은 육 층 이상부터 적용된다. 육 층부터 적용되는 것은 좋으나 인증은 조금 까다롭다고 한다.
안녕하세요.
엘베에 점검 중이라는 표시에 영수증 배달 코드가 잘 보이게 한 장의 사진을 찍어야 한다. 역시 좋은 것도 있는 만큼 불편한 것도 있는 것이 쿠팡의 매력이다. 그리고 이제 두 가지는 정확한 건 아니지만 받았다는 분들이 있어 알려드리자면 주소지가 변경된 주소로 가야 될 시엔 이천 원을 보상해준다고 한다. 거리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이천 원의 금액이라면 안 가고 싶어진다. 참고로 배민 때는 사천삼백 원 정도 정산받았던 기억이 있다. 또 한 가지는 픽업지 도착 전 취소됐을 시엔 매장 도착은 눌러져 있는 상태에서 가게 근처라면 자동으로 천 원이 정산된다고 하는데, 사실 쿠팡의 추가 정산은 많은 분들이 알겠지만 누락되는 경우가 많기에 확인이 필수다. 오늘은 있는지도 몰랐던 쿠팡 정산에 대해 알아보았다. 늘 느끼는 것이지만 몰랐던 것을 알아보면서 정보의 중요성을 새삼 느낀다. 많은 분들이 아는 내용일 수도 있지만 또 새롭게 시작하는 분들에겐 도움이 됐길 바라면서 오늘의 일기를 마친다.